뭐지? 또 뭘 하려고 그러냐? 오잉? 먹는 건가?
야바위를 시작합니다.
잘할 수 있을까? 일단 해보자냐.
엄마가 여기다가 넣어놓을게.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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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렸어. 고르세요.
시작해볼까냐?
여기?
아니, 여기.
여기? 없지롱.
어디 갔냐?
여기 있지롱.
뭐야? 간식이다. 한 번 더 해줘. 예야. 이거다냐?
아니지롱. 없지롱.
그럼 이건가? 어휴, 그걸 또 틀리냐? 내가 보여주겠다냐?
여기.
이게 확실하다냐?
아니지롱. <laughs> 여기 있지롱.
말도 안 돼. 바보 아니라냐?
여기.
이 자리. 뭐야, 어디 갔어? 분명 이 자리였는데?
지롱.
오잉? 이 자리였어.
바보 같아 없어.
믿을 수가 없어. 이 자리가 맞는데. 내 뇌지컬로 다시 찾겠어. 두뇌 풀가동. 이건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, 이게 확실해.
바보 같아 없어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간식을 사왔는데 왜 먹질 못해? 운수가 좋더라니.
이거 봐.
안 볼 거야.
이걸 봐, 멍충아.
뭐요?
바보라서 못해.
말뭉칭.
심지어 내가 계속 노란색으로 하고 있어, 노란색으로. 홍아, 어떻게 생각해?
몰라, 이놈아.
맞추라고.
안 되겠군. 이제 보여주자. 뭔지 알지?
이거, 여기.
Monkey monkey magic, monkey magic, monkey magic.
여기. 옳지. 옳지. 드세요. 드세요. 드세요.
나도 기회를 줘. 저기요, 집사님. 저도 할 수 있어요. 노란색이잖아. 내가 가야지. 나와봐, 이 바보야. 내 거야.
오, 드세요.
우리 둘이 성공한 거다냐.